안녕하세요. 이야기가 있는 송운당 하경서재 박하경 작가입니다. 완연한 가을로 무르익는 길목에 우리 걷고 있습니다. 경기도 광주시로 이사왔는데 허난설헌 묘소가 있어 인사를 하면서 본인의 생이 기구하다 생각하심이 여전하실까요? 2020년인 이 세상이 여자로 살기는 편해졌어도 이름 떨치기는 그 시절보다 어쩌면 더 어렵습니다. 세상의 여자들이 다 잘났거든요. 그 시대에 영원한 이름을 얻으셨으니 위로 받으시길요 하면서 인사드렸더랍니다. 여성들에게 조선시대로 회귀하려느냐 물으면 절대 no라고 답하지 않을까요? 그 어려운 세상을 이겨내고 기어코 자신의 이름을 떡하니 세상의 가운데 걸어놓은 여성이 있으니 허난설헌 하면 다 알겠는데 허금파라 하면 좀 생소하실까요? 김해숙 작가님의 첫 번째 장편 소설입니다. 월영이순옥 시인의 2020년에 만난 허난설헌에 대한 시를 들려드리면서 김해숙 작가님의 제1회 고창 신재효 문학상 수상작을 소개합니다. 주인공 금파는 조선의 마지막 명창이었던 허금파의 일생을 다룬 이야기입니다. 여자는 소리를 할 수 없었던 조선 후기 금기를 깬 최초의 명창 진채선 이후 두 번째로 명창의 반열에 오른 여성 소리꾼이죠. 우리나라 최초의 국립 연희극장 협률사 무대에 올라 창극 춘향전의 월매 역을 맡으며 최고의 인기를 누린 분이기도 합니다. 예술 활동이 절정에 이르던 시기에 무대 아래로 내려오면서 자세한 기록을 남기지 않았지만 철종 또는 고종 제2 무렵 김천에서 태어나 고창 동리정사에서 소리선생 김세종 선생으로부터 판소리를 배웠다고 합니다. 소리를 하기 위해 20대에 스스로 기생이 되었고 고창 동리정사에 들어가 한성으로 올라갔을 무렵이 이미 30대였던 금파는 소리에 대한 꿈을 결코 놓지 않는 애인이었습니다. 진채선의 명성에 힘입지 않고 스스로 최고에 오르고자 했던 그녀의 소리 인생은 세상을 떠난 지 70여 년 만에 다시 빛을 보게 되었는데요. 바로 허금파, 이분의 소리 여정을 그려낸 작품이 소설 금파입니다. 금파가 오직 소리를 위해 모든 것을 버리고 판소리 학당이 있는 고창에 온 뒤로 판소리 학당 동리정사에는 소란이 끊이지 않습니다. 지역의 세력과 주영감은 금파에게 추근데다 망신을 당한 대가로 동리정사의 후원을 끊어버리죠. 소리선생 김세종은 빼어난 미모와 재주에 고개 숙일 줄 모르는 금파를 염려합니다. 금파는 소리로 인정받겠다는 일념으로 과거에 관청의 기녀가 된 일도 쪽진 머리를 풀어 댕기를 묻게 된 속사정도 모두 가슴속 깊이 묻어두고 소리에 전념을 하죠. 그러던 어느 날 김세종은 고종 황제의 즉위 40주년 기념식 무대에 오를 이들을 가리기 위해 소리 경연을 열고 금파는 단연 제일가는 소리로 관중의 찬사를 받지만 선발 명단에 오르지 못합니다. 금파는 결과에 승복하지 못하고 그와 실력을 견줄 만한 유일한 상대 승윤 역시 결과에 의문을 품게 되는데요. 이 일에 주영감이 연결되었다는 것을 알게 되죠. 양반가의 자제이나 소리를 위해 집안을 버린 승윤, 그리고 승윤의 스스럼 없는 장난에 자신도 모르게 마음 흔들리는 금파였지만 결국 소리를 하는 한 길로 갑니다. 늙은 승윤이 오늘 저자에서 본인이 하는 소리와 같은 소리를 했다는 늙은 여인에 대한 이야기를 듣습니다. 혹여나 마음에 두었던 그녀 금파가 아닐까 하는 생각에 가슴에 묻었던 이름을 떠올리죠. 노인이 된 승윤은 소리의 늙은 여인을 찾아 나섭니다. 승윤이 선물했던 나비 떨잠을 머리에 꽂고 소리를 하고 있는 금파에게 다가가 함께 어우러져 소리를 합니다. 조선의 멸망과 새로운 나라가 태동되는 격변의 시대에서 자신의 삶을 살아낸 허금파, 그리고 27송이 꽃송이로 못다한 뜻을 품고 저버린 허난설헌의 아픈 생애를 어루만지면서 월영이순옥 시인의 2020년 난설헌과의 만남 들려드립니다. 2020 난설헌과의 만남, 월영이순옥. 비를 뚫고 안개강 건너 당신 앞에 섰습니다. 흘러간 세월의 무게보다 당신이 짊어진 인고의 무게가 더 가볍진 않았겠지요. 아둔하고 오만하여 뜻대로만 상황을 재단한 시대의 아류자지만 허공으로 방울방울 흩어지는 액체들은 당신을 제대로 만나기 위해 겪어온 온갖 감정의 집합체입니다. 당신의 행보 하나 하나에 의미를 가졌고 그것들이 모두 연결되어 지금의 내가 작게 숨을 쉬는 거라고, 내가 걷는 그 걸음 끝에 당신처럼 굳건한 이름 매긴 설 자리가 있을 거라고. 폭우를 뚫고 화답하는 매미 소리가 힘찹니다. 그건 1초를 영원처럼 사는 당신의 세계에 들어선 마법의 시간을 세상의 시계로 돌아가기 위한 소리.
그저 도태된 채로 시간의 흐름을 방관하던 어제와 다른 시각, 나의 역사를 다시 써내려갈 내 인생의 새로운 터닝포인트가 시작된 날이었어요.